길이가 앞뒤 길이가 한 11m 정도 되고요.
네.
날개 끝에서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길이가 더 깁니다. 한 20m 됩니다. 높이는 그 날개 그 수직 꼬리 날개 올라온 데까지 치면 한 3.8m 정도 돼요.
그럼 그렇게 큰 거는 아니군요.
큰 거는 아니죠. 왜냐면 사람이 안 타니까 딱 필요한 연료와 센서와 무장만 싣고 이제 자체 중량도 한 2.2톤 정도밖에 안 돼요.
음, 음. 네네네. 음,
대부분의 임무를 이제 MQ-9이 수행을 하고 있어요. IS하고 미국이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? 또 주요한 그 수뇌부, 테러범의 수뇌부가 모여있을 때 미사일 공격을 한다거나 폭탄을 떨군다거나 지금 이제 미국의 어떤 그런 이런 작전 형태가 그렇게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.
네. 음, 음, 음.
그렇죠.
그럼 이 공, 네,
날라와서 대기하고 있었겠죠, 일단. 그래서 얘가 어떤 차를 탄다라고 하는 거, 그 정보나 이런 것들을 사전에 어느 정도 갖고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공항에서 나와서 차를 타는 것까지 얘가 인식을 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.
네,
분명. 지상의 정보원이 CIA든 뭐든 그 솔레이마니 내렸다는 걸 인지를 하고, 그 다음에 표적이 지금 저 차에 탔다라고 그 차량까지 지적을 해줬을 겁니다.
네, 네,
미국이나 뭐 혹은 어디든 앉아서 지상에서 이제 이거를 운용을 합니다. 이 MQ-9 같은 거는 위성통신을 통해서 원격 조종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세계 어디에 가 있어도 조종이 가능한 거죠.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목표를 정확히 인지를 하면은 대개 그러면은 공격은 거의 정확히 됩니다. 일상 이 드론 작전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저게 정확한 목표냐, 혹은 정밀로 공격할 경우는 여기 일반 시민들도 있는 지역이니까 어떻게 하면은 부수 피해를 줄일 수 있냐, 민간인 피해를 줄일 수 있냐가 중점이 되는 거고요.
네. 음, 음.
무인기라고 하는 게 하늘에서 작전을 하고 뭐 다 들여다볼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지상의 어떤 정보 요원이나 이런 부분의 확인이나 도움이 없이는 제대로 운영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.
사실은 그게 속력이 빠르지가 않습니다. 이 프로펠러를 돌려서 이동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꼬리 부분에 V자 날개 뒤에 삼면 프로펠러가 달려 있고 최고 속도 해봐야 한 480km 정도?
이거 네.
일반적으로는 한 300km 정도의 속력으로 항상 운용을 하고, 감시를 할 때는 기수 앞부분에 달려있는 카메라가 있습니다. 이 카메라가 이제 열상도 되고 당연히 야간 투시도 되고요. 카메라를 통해서 목표를 조준을 할 수 있고, 조준한 목표에 대해서 장착한 미사일이나 혹은 정밀 유도 폭탄으로 공격이 가능한 기체입니다. 이게 2006년 기준인데 6,400만 달러 정도? 6,400만 달러가 한 대 가격이 아니라 이게 되게 웃긴 게 항공기 4대랑 지상에 통제하는 장비 통신 세트, 이게 한 세트예요. 무인기라고 하는 게 계속적으로 이제 운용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합니다. 한 대만 사는 게 아니라 여러 대를 동시에 사서 이제 계속 이제 돌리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4대와 지상 임무 장비, 그다음에 통신 장비 이런 세트가 하나가 돼서 그게 이제 한 6,400만 달러 정도 된다는 거죠.
네. 네. 음.
내가 적의 상공을 완전히 장악을 했을 때 제공권 장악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나를 공격할 수 있는 적의 항공기라든가 지상의 대공 무기 체계가 없을 때 운용이 가능합니다. 적의 전투기들이 살아있고 적 방공망이 살아있을 때는 힘을 잘 쓸 수가 없어요.